야, 미복아, 너 하나 먹었잖아. 다른 애들 좀 먹어야지. 삼촌 점호하러 왔다가 지금 미복이한테 걸려서 지금 장갑에 막 발톱 걸리고 막, 실버는 저기서 그냥 정신없이 밥 먹고 있고, 고순이 얼룩이 도망가고. 다 먹었다. 이제 하나 더 줘? 또 하나 가지고 나눠줄까? 실버가 좀 낮은 것 같다, 많이. 실버야, 오늘 왜 지각했어? 삼촌 기다렸잖아. <laughs> 미복이 코? 옳지. 그럼 오늘도 전묘 무탈 점호 끝. 미복아, 이제 실버한테 자꾸 울고 막 겁주고 이러면 안 돼. 알겠지?